오늘은 켄싱턴 마켓 가기로 했어요. 오늘은 진홍이의 친구분의 와이프분이랑 둘이 가요. 재밌게 놀볼게요. 켄싱턴 마켓 하는 데 왔어요. 응? 약간 뭔가 이상한. 아, 구경하고 갈게요.
뭐 한국이 노는 건 더 좋지. 재밌긴 하지.
아, 맞아요. 그건 있어요.
맞아.
저 이거, 어.
네. 어, 근데 어떤 게 나으셨어요?
저 이거 마차 라떼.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어, 저 첫 번째 거 조금 더 마일드한 거 한번 사볼게요.
아,
다음 주에도 하세요?
다음 주에는 안 하고 팔월 달에 너 언제 와?
아, 다음 주는 안 하세요? 아,
나, 나도 팔월 마지막 두, 두 번.
팔월 마지막 두 번에 또 오신대요.
어, 우린 캠핑하고 비비에스 하고 그 다음에 두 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우유에만 타 먹으면 된대요. 어? 저 이거 귀걸이도 샀어요. Is that your brand? Timeless?
괜히 여기도
여기요. 빈티지 샵도 왔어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여기 되게 좋다.
그러게요. 어, 귀여운데? 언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잘 어울리는데?
어, 나 이제 모자가 좀 잘 어울리는 사람 된 건가?
어, 잘 어울려.
<laughs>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나 안 어울리면 안 어울린다고 얘기해요.
어, 예쁜데요?
근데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언니 하나씩 할래요?
나, 어, 우리 하나 사자.
어차피, 예, 어차피 두 개 사면 그거니까?
어, 딜 먹혔다.
<laughs>
까만색, 까만색 괜찮은데 나 이 초록색 나비가 마음에 안 들어.
아,
초록색은 좀 아닌 것 같아.
이것도 괜찮다.
나 이거 할래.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뻐요, 언니.
좀 이거 할래.
저는 그러면 조금 다른 걸로 조걸 할게요. 언니랑 커플이지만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래.
예쁘다.
어, 예뻐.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이거 사야지. 타코 먹으러 왔어요. <laughs> 메뉴가 엄청 크다. <laughs> 병콜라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희는 이렇게 시켰어요. 저는 beef 시켰고 언니는 포크랑 shrimp 시켰어요. 언니도 여기 마켓에서 한 번씩 물건 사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팔찌 사시는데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바로 쳤습니다. 맛있겠다. 언니 여기 와봤어요?
슈림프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언니 잘 먹을게요. <laughs>
모자라면 더 시켜요.
아, 예.
음,
맛있어.
슈림프 맛있어. 원 라운드.
<laughs> 한 번 더 시켰습니다. 또 해줘, 또. 어, 안 해주네. 저는 또 빈티지 샵에서 원피스를 하나 건졌어요. 너무 예쁘죠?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거 하나 사서 갈게요. 아, 시원하다.
잘 마실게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언니. 맛있다.
You can leave,
안 눌렀어?
응?
오늘은 세인트 로렌스 마켓에 갑니다. 저
Saint Lawrence.
토론토 세 번, 세 번째라고 해야 되나? 세 번째인데 처음 가봐요, 세인트 로렌스 마켓. 거기 가서 랍스타 먹을 거예요.
랍스터 샌드위치.
랍스타.
샌드위치.
다운타운 왔어요. 다운타운 오니까 완전 외국 같은 <laughs> 느낌. 너무 예쁘네요. 세인트 로렌스 여기 있어요.
저희는 주차하고 갈게요. 여기에서 치즈 사가려고요. 부라타 치즈 여기 직접 만드는 곳 있어서 이거 살 거예요. 여기는 굴 파는 곳 있고요. 저기는 랍스터롤 있어서 저기 기다리고 있어요.
냄새 쩔어.
<laughs> 우와, 맛있겠다. 먹읍시다. 안에 자리가 없어서 밖에 그늘에서 먹고 있는데 음, 이거 랍스타 샌드위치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근데 가격 좀 비싸긴 하거든요. 이십삼 불 정도? 그래도 맛있어요. 감자튀김, 감자튀김도 같이 나와요. 지하는 약간 기념품 많이 사가실 분들 지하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커피도 갈아주셔가지고 여기에 한번 먹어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두 개 사갈게요. 빈티지 샵도 있어서 여기도 가볼게요. 저희는 카페에 갑니다. 발작 커피 갑니다. 아메리카노에서 캐나디노로 바뀌었어요. 우와! 어, 메이플 돼? 돼? 우와. 커피 나왔어요. 저는 뭐야? 뭐, 내 거 뭐 시켰어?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라떼, 이거는 메이플 라떼. 먹어볼게요. 여기 유명해. 맛있어?
몰라, 나도 안 먹은 지 한 칠 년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먹어볼래.
단맛이 없다.
뭐지?
맛있네. 드디어 붓기가 조금씩 빠지고 있어. 또 뭐 산 거 없나? 어제 오늘 산 것들 떼샷입니다. 제가 주말에 뭘 좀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먼저 토요일 어제는 켄싱턴 마켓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거기에서 거긴 빈티지 샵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마켓도 많고 해서 빈티지 샵이랑 마켓 돌면서 조금 샀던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금 차고 있는 이 귀걸이 요거 예쁘죠? 저는 링 귀걸이를 좋아해서 또 제, 저한테 없는 디자인이라서 이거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하나 더 샀어요. 이렇게 된 링 귀걸이입니다. 이런 디자인도 예전부터 사고 싶어서 샀어요. 그리고 제가 사실 이날 어제 차고 가려고 했던 목-, 귀걸이가 있는데 바로 요 귀걸이거든요. 근데 이거 한쪽을 남편이 부러뜨려가지고 그래서 한쪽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요걸 부러뜨린 대가로 제가 이게 두 개 귀걸이를 샀습니다. 그 다음은 이 모자. 제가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는데 요거를 써봤는데 괜찮은 거예요. 괜찮죠? <laughs> 그래서 요거 샀어요. 이거는 두 개에 오십 불 팔고 있어서 어, 그때 같이, 어제 같이 간 언니랑 이거랑 해서 커플로 해서 오십 불에 샀습니다. 그리고 옷도 샀는데요. 바로 이 원피스 이거예요. 이렇게 콩단추가 앞에 있고 입으면 엄청 gorgeous해지는 원피스. 그래서 요거는 사십 불에 샀어요. 그리고 어제 켄싱턴 마켓에서 봐놨던, 어, 샴페인 잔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세인트 로렌스 마켓에 갔어요. 근데 똑같은 걸 더, 더 싸게 팔고 있는 거예요. 어제는 삼십이 불이었는데 오늘은 이십육 불에 팔, 팔고 있었어요. 요 샴페인 잔. 이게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이십육 불에 샀습니다. 무게감도 있고 여기가 약간 피치 핑크 이런 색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십육 불. 그리고 세인트 로렌스 마켓에서 납작복숭아 사왔어요. 납작복숭아. 아직 좀 숙성시켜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어, 네 개 사서 한 십이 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코스트코가 더 싸요. 그리고 부라타 치즈. 세인트 로렌스 마켓에서 부라타 치즈 사왔는데요. 어, 크기가 큰 것 같긴 한데 홈메이드여서 그런지 좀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이십 불 정도 했어요. 이십 불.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그 French press machine? 그 커피 내리는 거 샀는데 거기에 쓸 커피도 갈아왔어요. 이렇게 두 개. 두 가지 샀어요. 두 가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거 먹어보고 또 거기에 다양한 원두 있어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관 여기까지!